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두 번 읽겠습니다.
자, 이것이 화성 탐사선입니다. 여기 바퀴를 자세히 보면 이렇게 접혀 있는 부분이 보이죠? 탐사선은 화성의 울퉁불퉁한 표면을 달려야 하는데요. 종이접기 기술이 적용된 이 부분을 펼쳤다 접었다 하면 양쪽 바퀴의 크기를 유연하게 바꿀 수 있어 균형 잡기가 쉽습니다. 만약 바퀴를 변형하는데 기계장치를 활용했다면 나사나 이음매 등 많은 부품이 필요했을 테고 구동 방식도 굉장히 복잡했을 겁니다. 하지만 종이접기 기술이 활용된 이 바퀴는 특별한 부품 없이 접는 선이 새겨진 얇은 판 한 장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또 판을 접었다 펴는 단순한 작동 원리로 기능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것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자, 이것이 화성 탐사선입니다. 여기 바퀴를 자세히 보면 이렇게 접혀 있는 부분이 보이죠? 탐사선은 화성의 울퉁불퉁한 표면을 달려야 하는데요. 종이접기 기술이 적용된 이 부분을 펼쳤다 접었다 하면 양쪽 바퀴의 크기를 유연하게 바꿀 수 있어 균형 잡기가 쉽습니다. 만약 바퀴를 변형하는데 기계장치를 활용했다면 나사나 이음매 등 많은 부품이 필요했을 테고 구동 방식도 굉장히 복잡했을 겁니다. 하지만 종이접기 기술이 활용된 이 바퀴는 특별한 부품 없이 접는 선이 새겨진 얇은 판 한 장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또 판을 접었다 펴는 단순한 작동 원리로 기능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것입니다.
41번, 42번.